2025 세제 개편안을 접한 대한민국 주식시장의 반응은 새까맣게 분노와 실망이었습니다. 애꿎은 진성준 정책위 의장은 투자자들에게 뭇매를 맞았습니다. 법인세 인상, 기대를 모았던 배당소득 분리과세에 대한 실망, 낮아진 대주주 기준, 증권거래세 인상, 비과세 감액배당 한도 설정 등 주가지수 5000 시대와는 배치되는 개정 내용이었습니다. 시장에 전혀 호의적이지 않은 세법 개정안, 과연 무사히 안착할 수 있을까요? 그 방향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법인세율 인상, 분리과세 배당에 대한 특례 등은 법인세법, 조세특례제한법 등 법률에서 정하고 있습니다. 입법기관인 국회의 의결을 거쳐야 하는 법률 개정안은 14일까지 입법 예고기간, 26일 국무회의를 거쳐 9월 초에 국회로 넘겨져 본회의를 통과하면 내년 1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증권거래세 인상, 대주주 기준 완화, 감액배당의 비과세 한도 설정 등은 시행령, 즉 대통령령입니다. 즉 대통령의 의지에 따라 통과 여부가 결정되며 그 시행 시기도 국회 본회의 의결 과정을 거치지 않기 때문에 아주 신속히 시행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 시행령 관련 개정안은 입법 예고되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1일 국장의 싸늘한 반응에 깜짝 놀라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변화가 있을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증세냐 감세냐, 여러분들의 의견은 어떠하십니까? 더 많은 경제 세무 뉴스를 빠르게 받아보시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